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1월 다꾸 영상에 이어서 1월 다꾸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영상은 1월 1일부터 1월 16일까지 보름간의 다꾸였거든요. 이번에는 1월 17일부터 1월 31일까지 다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이 영상이 늦게 올라온 이유가 이번에 업로드된 스티커 하울에서 구입한 작가님들의 스티커들을 말일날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티커 하울을 먼저 하고 이 영상을 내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조금 편집이 늦어지면서 뒤늦게서야 갖고 오게 된 1월 마지막 다꾸입니다. 그럼 바로 1월 17일부터의 다꾸 시작합니다. 1월 17일 같은 경우에는 이날 펭수와 스파오가 콜라보해서 굿즈를 구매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조금 펭수 컨셉으로 잡아서 한 페이지를 꾸며봤고요. 펭수 달력에 들어있던 스티커와 사진을 이용을 했고, 요 오른쪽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고민을 하다가 그냥 갖고 있던 인더모아에서 구입한 스티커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보라색 컨셉으로 좀 꾸며봤고, 그리고 그냥 개인적인 제 바람과 제 목표를 조금 적으면서 요 한 페이지를 채웠습니다. 1월 18일 다꾸는 방탄소년단을 주제로 했어요. 조금 감안을 해갖고 언밸런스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만 거예요. 근데 이미 스티커가 종이가 찢겨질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진행을 했고요. 원래 여기에는 가사를 적으려고 했었는데 마침 이 다꾸를 하는 날 그 블랙스완 노래를 선공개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내용을 적었고요. 방탄소년단이 직접 그린 캐릭터들 스티커를 구입을 했었어서 그 스티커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한 페이지를 채워봤습니다. 그 다음에 19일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감성적인 느낌을 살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왼쪽은 일기를 쓰고 오른쪽에는 그날 있던 에피소드를 간략하게 적어보는 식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그냥 손이 가는 대로 다꾸를 했는데 생각외로 차분하게 잘 된 것 같아서 가장 마음에 드는 페이지고, 제가 이런 취향을 선호하는 편이더라고요. 앞으로도 이런 식의 느낌의 다꾸는 계속 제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월 20날과 21일 같은 경우에는 각 한 페이지씩 작성을 했는데 데칼코마니 느낌으로 다꾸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스티커도 다 인더모아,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는 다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간단하게 일기를 작성을 해줬고 나름 저는 개인적으로 잘했다고 생각드는 페이지입니다. 22일과 23일 같은 경우에는 에뚜아이님 스티커와 떡메를 가장 많이 활용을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온님의 스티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큰 스티커를 중심으로 하트들 붙이고 떡메까지 활용을 했고요. 남은 공간에는 일기를 썼고 23일의 컨셉은 주황색과 귤의 컨셉이었습니다. 그래서 귤과 관련된 스티커와 주황색 마스킹 테이프로 포인트를 줬고요. 곰돌이와 토끼 스티커들을 붙이면서 그 전날과 다르게 좀 귀여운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다꾸를 했고요. 그리고 24일, 25일은 가장 에피소드가 많아서 길게 일기를 쓴 날이었는데요. 24일의 경우에는 영희의 숲 작가님 스티커를 메인으로 다꾸를 했고요. 25일 같은 경우에는 밑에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드는데 윗부분을 조금 믹스 매치를 했더라고요. 윗부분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다꾸가 항상 잘 되는 건 아니니까 아랫부분만큼은 그래도 마음에 들게 잘 붙인 것 같아요. 26일은 오키드 작가님 스티커를 메인으로 두고 다꾸를 했고요. 여기서 아이디어가 고갈이 돼서 그냥 떡메를 가운데 부분을 비게 해서 그 안에다가 일기를 채워 넣었습니다. 근데 오키드 작가님 스티커가 금박이라서 넘길 때마다 반짝반짝 빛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27일은 고양이 빵집 작가님 스티커를 메인으로 하고 각 시간별로 그날 하루 일과를 체크해보는 식으로 썼고요. 너무 휑해서 양쪽에다가 마스킹 테이프로 조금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28, 29일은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던 다꾸였는데요. 찐 느낌의 다꾸여서 마음에 들고요. 도연인 작가님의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지처럼 심플한 알파벳 스티커를 만드시기 때문에 이런 감성적인 느낌의 다꾸를 하고 싶으시다면 도연이님 알파벳 스티커를 추천드립니다. 갖고 있는 떡메를 이용해서 느낌을 내봤고요. 여기는 겹쳐서 표현을 해보고 여기는 반반 나눠서 포인트 되게 일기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30날의 경우에는 두 페이지로 일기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 페이지에는 말랑숲 작가님 스티커를 메인으로 꾸며봤고요. 각각 에피소드가 다르기 때문에 두 칸 나눠서 이렇게 작성을 해봤고요. 개인적으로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은 이날이 친구 생일이었기 때문에 친구 생일 기념 다꾸를 해봤고요. 하로몽 작가님의 스티커들을 활용해봤어요. 각각 소품 스티커들을 붙여줬고 에듀알님 떡메로 친구한테 편지 쓰는 느낌으로 꾸며줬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인도모아에서 받은 해리포터 케이크 스티커까지 붙이면서 이렇게 30날 다꾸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1월 마지막 날인데요. 왼쪽 페이지에는 보라색 컨셉으로 잡았고요. 1월달의 목표들을 이루었는지에 대해서 작성해봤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32일 일기를 작성했습니다. 이 두 페이지는 도영님 스티커를 메인으로 다꾸를 했고요. 수고미 캐릭터들이 너무 귀여워서 여기다가 약간 몰빵하듯이 붙였어요. 중간에 구분을 해서 일기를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월 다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2월달 다꾸들은 제가 영상도 촬영을 하면서 같이 꾸며보는 시간도 많이 가질 거니까요. 다음에 올라올 2월 다꾸 영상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전 또 다양한 스티커 하울 그리고 발전하는 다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모두 안녕.